그리고 여자들이 하는 것들이 겁나 많습니다. 어? 여자가 호들갑 떨 때 엄마만 안 돼요. 뭐가 있어요? 자, 여자들이 호들갑 떨 때 언제 있어요?
미치고 있어.
뭐? 드라마 볼 때 또 뭐? 맛있는 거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돼? 사진 찍을 때 어우, 요거를 어떻게 먹을까? 소스에 찍어 먹을까? 소금에 찍어 뭐 이렇게? 뭐 어떻게 하는데?
누가 그렇게까지 해?
아니 뭐 음식이라고 하니까 내가 물어보는 거 아니야.
아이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진짜.
어떻게 호들갑 떠? 어떻게 음식, 드라마 또 뭐 있어? 어? 택배 왔을 때.
택배 왔을 때, 아.
아저씨 왜 이제 왔어요? 아이 엄마 거네. 아. 왜 엄마 거는 문 앞에 두고 와?
<laughs> 아, 없어.
왜 그러는 거야? 뭐 있어? 자, 여자가 호들갑 떨 때 3위 운전할 때.
아, 뭐해?
야, 내가 운전면허 땄으니까 내가 운전하는 거 보여줄게. 나와. 그래서 태워. 그리고 그때부터 시작이야. 좌회전 깜빡이 켜고 어머 어떻게 끼어들어? 내 앞에 켜져! 왜 켜져? 끼어들어야 된다, 끼어들어야 된다! 이래가지고 부산까지 가는 거 아니야? 그래가지고 해운대에 여자가 많은 겁니다.
예, 무슨 말이야.
서울에서 운전 맞아 아니야? 여자친구 그래 안 그래? 뭘 맞아? 차가 있어야지. 뭐 차도 없으면 차 있는 척이야. 어? 소리 지를 때 그거 하는 거지. 지하철 타고 가다가 오빠 한 정거장 지나갔어! 오빠 버스 타다 내려서 환승 안 찍었어! 어?
정말.
자, 이 뭐야 그리고 또
아우. 2위, 뭐?
썬남한테 선톡 왔을 때. 아, 뭔지 알지 이거. 소개팅을 딱 했는데 나는 그 남자가 마음에 들었어. 근데 연락이 안 와. 한 3일 동안 연락이 안 와. 근데 3일 후에 갑자기 까톡이 딱 왔어.
아, 이 정도.
그럼 친구한테 카톡을 해. 야, 그때 만났던 애 걔한테 연락 안 오게. 뭐라고 해야 돼? 나 뭐라고 해야 돼? 야, 이거 실화냐? 야, 이거 뭐라고 해야 돼? 그러면은 예? 친구한테 이제 얘기해. 야, 네가 3일 동안 기다렸으니까 바로 읽으면은 좀 이상하니까 밀당을 해. 아직 읽지 마. 어떡하지? 내가 벌써 읽었는데. 그래서 야! 야! 소리 질러 뭐야? 야! 너랑 카톡 하다가 지하철역 지나쳤어.
<laughs>
뭐 이렇게 호들갑이야? 왜 그런 거야?
아, 이거는 그럴 수밖에 없어.
어?
이거 중요해, 이거 중요해.
어.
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.
소개팅 해봤다고?
<laughs>
아, 얘기해봅시다. 잠깐만 얘기해봅시다. 연락 온 적이 있다고? <laughs> 확실해요. <laughs> 자,
아, 이거는 어떻게 뭐라고 못하겠다. <laughs> 아, 이거
이리 뭐야? 드라마 볼. 드라마 볼 때 저건 진짜야. 왜 뭐라고 해요?
맞아.
여자친구가 결혼하신 분이 부부? 아, 결혼 안 했고. 아, 왜 여자친구 좀 많이 창피한가 봐. 아우, 아니요.
결혼할 거라고.
어디서 드라마를 봤어요? 어디서?
어? 부모님 있고?
여자친구 혼자 살아요?
어? 할아버지 뭐.
할아버지 부모님이랑 사는데 가가지고 드라마 보고 할아버지, 아, 온 가족이 같이. <laughs> 가정적이구나. <laughs> 아, 그게 봤는데 여자친구 어떻게 했어 드라마 볼 때? 오빠, 오빠, <laughs> 오빠, 내 뽀뽀 뽀뽀 했다고.
오빠.
<laughs> 아, 이게 저건 진짜 드라마 볼 때 끝난 것 그 도깨비 거기 볼 때 끝났는데도 어떻게 공유 죽나 봐.
어?
공유 죽으면 안 돼. 공유 죽이지 마. 어떻게? 다음 주까지 어떻게 그래? 공유 죽나 봐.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겠다. 인터넷 켜가지고 게시글에다가 공유 죽이지 마세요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